강화 농장입니다. 이제 본격적인 고구마 수확철을 맞이해서 오늘은 고구마 순 걷는 거 잠깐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. 그간에 고구마 순들 대량으로 하시는 분들은 트랙터에다가 이제 고구마 순 치는 거를 달고 합니다만은, 저는 이렇게 그간의 낫을 좀 탈피해서 관리기에다가 지금 고구마 순치는 기계를 부착한 겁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용 바퀴가 있고요. 여기서 이 본체에서 동력이 이렇게 이제 전달이 되면, 저쪽 뒤로 한번 가보시면 이쪽으로 이제 동력이 전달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동력 제초기라고 할 수 있는데요. 뭐 회사는 보지 마시고 일단은 이렇게 전달이 되는 겁니다. 여기 이제 안전 카바가 있는데, 제가 역방향 이제 이 설명을 좀 드리려고 일단은 해체를 했습니다. 일단은 여기서 전달이 한번 되고, 여기서 전달이 돼서 이 안에 보시면 여기에 날들이 있는데, 이 날들이 돌면서 이 고구마 순을 이제 날리게 되는 겁니다. 근데 이 날이, 여기 지금 움직이는 날이 너무 밑으로 내려가 되게 되면 이 비닐을 때리면서 이제 찢게 되고요. 이 순만 날리는 것 자체가 기술입니다. 얼마만큼 잘하느냐, 그런 그 높이를 여기에 높이 조절 레버가 있습니다. 높이 조절 레버가 있어서 어떤 방향이든 보시면서 높고 낮게 이렇게 조절해 가면서 높낮이에 따라서 하게 되는데, 이 두둑 자체가 기계화되게 잘 두둑을 성형하셨으면 이거를 특별하게 조절하지 않고 한 번만 가지고도 쭉 다닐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고구마 순, 특히 올해같이 장마가 길어서 이 순 자체가 매우 무성하게 된 올해 같은 경우는 낫으로 이 고구마 순을 다 제거한다는 것 자체는 너무나도 힘든 일입니다. 그간에는 저희 어머니께서 이 고구마 순들을 제거해 주긴 하셨는데, 올해는 이 제초기, 우리말로 고구마 순 제거기, 이것을 가지고 올해 고구마 하고 있는데, 제가 한번 쭉 한번 갔다 오겠습니다. 오면서 일단은 하는 영상 보시면서 마무리했으면 합니다. 제가 한번 나가서 쭉 한번 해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.